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진 가수죠. 팀 씨가 신곡 Beautiful로 돌아왔습니다. 팀 씨 하면 이 로맨틱한 모습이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그런데 생방송 스타뉴스가 만난 팀 씨는 의외의 면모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팀 씨와의 유쾌한 인터뷰 현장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함께 보시죠.
로맨틱 가이의 대명사로 통하는 팀.
음, 로맨틱한 면도 있겠죠.
알고 보니 유쾌한 말솜씨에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뭐 약간 좀 더 남자답다, 좀 더 강한 부분들이 있다. 뭐
의외의 허당끼도 가진 반전의 남자였습니다.
테레비에서 봤던, 티비에서 봤던 테레비로 가겠습니다. 제가.
가수 팀이 팔색조 매력을 뽐냈습니다.
K-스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팀입니다. 오랜만이죠.
그동안 팀은 꾸준히 음원을 발표했지만 이에 비해 활발한 활동은 없었는데요. 이번에는 팬들과 소통하겠다고 다짐하고 지난달 이십이일 자작곡 Beautiful로 돌아왔습니다.
아름다움 안에서는 어쨌든 색깔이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의 색깔을 표현하는 곡이고, 또 뮤직비디오도 보시면 좀 더 쓸쓸한 표현들도 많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보실 때 뭐 자기가 생각하는 그 beautiful을 좀 이거를 어, 자기 스토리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어, 많은 사랑을 부탁드릴게요.
팀이 이천 년대 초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했던 만큼 이에 대한 기대도 높은데요.
옛날에는 러브라이트라고, 러브 버라이어티라고 굉장히 그런 컵 짝짓기 프로가 많았었잖아요. 근데 그런 프로가 지금 없고 또 좀 더 토크쇼 위주로 많이 가 있으니까 주어진 기회 뭐 있을 때마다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개그우먼 박나래와 가상결혼 프로그램을 찍고 싶다고 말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어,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 되게 기도 세고, 예, 좀 뭔가 되게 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얘기 많이 들어서 그분은 이렇게 저 같은 착한 사람을 좀 약간, 예, 이렇게 좀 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어, 저는 오히려 그분을 약간, 예, 이쪽 길로 인도하고 싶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포털 사이트에 팀을 검색하면 팀 결혼이라는 연관 검색어가 있는데요. 사실인지 아닌지 팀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팀 결혼이라는 연관 검색어가 있는 거예요.
좀 얘기, 저희 주변의 얘기는 듣긴 했는데, 예, 정말, 아, 예, 전혀 결혼, 예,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 완전, 예, 예, 이상한, 예, 이상한 소식이었습니다. 예. 예, 어떻게 좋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예, 좀 이상했습니다. 예.
만인의 사랑을 받았던 곡 사랑합니다로 얼굴을 알린 후 어느덧 데뷔 십오 주년을 바라보고 있는 팀.
그러니까 활동을 그 중간에 오래 쉬, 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어서 안타까웠지만 어쨌거나 어, 너무나 어째 지금까지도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영광이고 너무나 축복이라고 생각이 더 들고 어, 앞으로 십 년 후에 뭐 십 년 후에 또 제 팀이 그 팀이 이 팀을 바라보실 때 정말 자랑스러운 가수가 그런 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진솔한 모습을 무기로 활발히 활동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구나라는 것을 믿고 어, 거기부터 나가는 게 진짜 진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앞으로 정말 다양한 활동을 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곡 Beautiful처럼 아름다운 날들이 계속되길 기대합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